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벤츠장입니다. 이번 차는 육십삼 AMG 차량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유 이이이 S 육십삼 AMG 차량 특징은 요거죠. 앞에 그릴 보시면은 이 앞에 윈도우 그릴 아래에 요 부분, 요 부분이 디자인이 좀 다르죠. 요 차가 지금 요 부분에 어제 우연찮게 driving testing 나가는 길에 날씨가 괜찮아서 드라이브 테스트를 나갔었어요. 잠깐 우연찮게 지나가는 소나기에 비를 맞는 바람에 초기 부분에 그 빗물이 튀어서 흙이 살짝 묻어 있습니다. 그거를 제거하려고 하면은 실 스크래치가 나기 때문에 그 삼가를 했습니다. 아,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요. 상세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 육십삼 AMG 포매틱입니다. 전체 모습 한번 전체 화면에 담아보고요. 자, 좌측면 전체 모습 담았고요. 어, 뒤쪽 모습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amg 라인이 어떻게 차별화가 되는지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측면의 데코 라인 좀 틀리고 뒷면에 이렇게 이 부분 아래쪽 부분 머플러하고 어, 아래 그 데코 라인, 예, 니켈 도금, 위에 크롬 도금 부분 이런 게 조금 차이 나고요. 실제는 에, 뭐 벤츠 S 시리즈하고 별 차이는 없다, 똑같다 보시면 되세요. 이건 누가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네, 사실이죠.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차들이 많아서 좀 소란한 점 양해 구하고요. 자, 우측면 전체 화면 보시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외판 스크래치는 일체 없으세요. 휠 상태 깨끗하고요. 제가 우연찮게 비를 맞아 버렸어요. 드라이빙 테스트 아주 좋습니다. 그대로 그냥 신차급 수준 드라이빙, 너무 깨끗해서 드라이빙 상태는 하체 잡소리, 그 다음에 운행 중 변속 충격, 미션 충격. 변속 충격은 변속기 레버 변속할 때 충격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미션 충격은 드라이빙 중에 이 감각적인 그 변속이 오는 포인트에서 충격이 발생하는가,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사항입니다. 자, 이 차는 육십삼 AMG 차량으로 없는 옵션이 없어요. 아, 전면 카메라가 이 부분 오픈되면서, 어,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거 있고요. amg 라인 이렇게 <laughs> 비 맞는 바람에 요거 빗자국 있죠. 요거 지워지는데 제가 그 요거는 별도로 우리가 세차를 해야 돼요. 어디 우연찮게 이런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깨끗하다는 개념에서 깨끗한 정도, 어느 정도 깨끗한가, 이런 거를 지금부터는 가깝게 찍어 봐 드리겠습니다. 휠 상태요. 휠 상태 살짝은 모서리 스크래치 보이시죠? 이런 단점은 제가 보여드립니다. 장점은 스킵 되더라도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드라 저기 브레이크 드럼 보시죠. 브레이크 드럼 라이닝 쪽, 라이닝 쪽에도 amg 마킹 돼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궁금하시죠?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브이팔 비트 터보 이렇게 표기되어 있고요. Around view 후방 측정 카메라, 후측방 경보 시스템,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외판의 스크래치 보실 수 있나? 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S 육십삼 AMG, 포매틱, amg 마킹. amg 라인이 저는 일반 차하고 뭐 별 크게 차이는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지워지죠. 뭐 흠잡을 외관 상태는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외판은 거의 보셨고요. 어, 운전석 도어 열면서 실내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제가 오류 설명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예쁘게 봐주시고요. 저는 광고쟁이가 아니고요. 이 차에 대해서 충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고 솔직한 차량 상태 이런 거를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하겠습니다. 자, 스피커 시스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조정 버튼, 메모리 세팅 버튼, 그 다음에 전동 버튼, 시트 상태 한번 보시죠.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등록 차량 상태 깨끗하고요. 흠잡을 데는 없죠. 드라이빙 상태 아주 갑이고요.
어, 옵션에 대해서 특별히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풀 옵션이다. 그냥 옵션은 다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보시죠. 핸들 사이즈가 작아요. amg 스타일이 조금 작게 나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있고, 여기 그 사용감 같은 거 보시면은 뭐 이해 가실 거고, 여기 핸들 리모컨 상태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armrest amg 라인 마크, 요 마킹 보시면 amg 마킹이에요. 이렇게 메르세데스 벤츠 사물함 보시고, 여기는 터치 패널, 그 다음에 요 그림만 보시면 다 아시죠? 다 똑같죠. 벤츠 시리즈가 이천십육 년도 정도부터는 거의 이렇게 신차급 수준이 대개들 다 유지가 돼요. 깨끗하고요. 이게 동승석 쪽 버튼들입니다. 그 다음에 동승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천정은 트윈 썬루프, 천정은 직물 검정색, 썬루프 열 개요. 썬루프 실내 등을 먼저 켜고요. 독서등 켜고요. 후석등 켜고 다시 켜고요. 일단 운전석도 닫겠습니다. 고스트도 클로징 되고요. 기능은 옵션은 다 있다. 따질 필요가 없다. 벤츠 시리즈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기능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 공조 시스템이고 아날로그 시계 있고, 기능이 성능이 거의 유사한 그런 계통이 돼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도어를 닫으니까 이 계기판이 켜졌었고요. 요거는 모니터 십 점 이오 인치, 십 점 이오 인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중앙에 전동 햇빛 가리개, 뒷좌석 전동 햇빛 가리개 스위치, 원 헤드레스트 높낮이 조정, 스마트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메인 키는 이렇게 두 개 있고요. 하나는 봉투에 들어있고 이렇게 두 개 정품 들어있습니다. 자, 이건 메, 메뉴들은 다 똑같아요. 벤츠사에서 나오는 내비 버튼이고, 벤츠사 S 시리즈, 그러니까 S 시리즈, amg 시리즈, 그 다음에 마이바흐 거의 똑같습니다. 엔진 용량에 따라서 조금 엔진 종류가 차이가 조금 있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고요. 그 다음에 천정에 조명이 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천정 보시고요. 천정에 에, 실내 조명 장치, 그 다음에 썬루프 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어야 되겠네요. 시동을 걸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걸렸습니다. 시동 걸렸고, 에어컨 지금 땀이 엄청 나고 있는데요. 이 실내, 그러니까 이 차량 실내가 아니라 이 밖에 실내 그 온도가 삼십오 도 정도 됩니다. <laughs> 이게 데워져서요. 창문이 다 닫혀 있잖아요. 그래서 삼십오 도 정도 되고, 에어컨이 지금 자동으로 시동 걸면서 켜지니까 엄청 시원한 게 느껴집니다. 그냥 풀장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지금, 지금 오디오 소리는 지금 줄여놨고요. 어, 오디오 상태로 세팅이 되어 있고, 계기판 보실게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 상태, 모니터 십 점 이오 인치입니다. 이렇게 실내는 전부 다 그 무드등, <clears throat> 무드등이 삼백육십 도 다 똑같아요. 벤츠 쪽에서 생산된 차량들은 거의 똑같아 보시면 되시고요. 저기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면은 가로 바로 요 부분, 요 부분 있죠. 손가락 끝에 요거 가로로 영 킬로미터, 오른쪽에는 P, 요렇게 지금 파킹 모드로 있다는 뜻이고, 드라이빙 모드로 들어가면은 저기는 P자에는 그 알피엠이 표시되고요. 좌측에는 주행거리 속도가 가로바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차량입니다. amg 라인이. 그 다음에 모니터 보시죠. 모니터 후방 후진기어 넣었을 때 상태, 후진기어 넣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이렇게 around view가 보이고, 우측에는 후방 카메라가 보이시고, 우측에는 후방 카메라가 보이고, 요것도 후방 카메라 보는 방식도 세팅이 돼 있, 뭐 이렇게 조정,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빙 모드로 들어가 볼게요. 드라이빙 모드로 들어가면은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요. 전방 카메라는 지금 그 그릴이 살짝 열리면서 어, 그, 그 카메라가 돌출이 되면서 저렇게 앞에 차가 보이죠. 보게 됐고, 앞에 가이드선이 이렇게 표기됩니다. 지금 가이드선 움직여 주죠. 어, 똑바로 놓고 파킹 모드로 안전하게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고요. 에어컨 켜진 상태고, 차량 실내 상태는 상당히 고급스럽죠. 이게 벤츠사는 다 똑같아요, 거의. 요게 핸들이 좀 스포티한 맛이 좀 있고요.
이천십 년, 이천육 년 뭐 이때 차량들이나 지금 이 차량이나 이런 실내 디자인 상태, 이것만 변경이 됐지 기능, 뭐 드라이빙 상태, 승차감, 주행감 거의 저희는 저 제 경우는 차이를 모르겠어요. 이 고급감, 그리고 안락감, 요게 또 연식이 십육 년식이란 거, 그런 차별화는 있죠. 확실하게 차별화는 있어요. 하지만은 이 기능 자체에 크게 변화성은 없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십일 년식 타면서 이 차 어제 드라이빙 했는데 이천십일 년식 에스육백하고 별 차이를 모르겠어요. 오히려 에스육백, 이천십일 년식 에스육백이 오히려 기능적인 파워면에서 월등하다는 거는 차이, 차별화가 되고, 다른 기능은 요런 세세하게 디자인이 예쁜 점은 차별화가 돼요. 확실하게 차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고급차를 타는 그런 느낌은 드는데, 썬루프 열게요. 썬루프 열고요. 그 다음에 후, 후바, 후측 썬루프 커튼은 그냥 놔두겠습니다. 뒷좌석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뒷좌석 썬루프도 이렇게 커튼도 열었습니다. 그냥 앞에서 열었고요. 기능적인 측면은 이천십일 년 벤츠 S 시리즈나 이 이천십일 년식 가면은 잔고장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걱정하시죠. 그거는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틀린 점이 아니고, 이런 차들이 단순하게 기계적인 면만 존재한다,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컴퓨터 시스템이 대단해요. 이 부분도 컴퓨터 모듈이 따로 있고, 이 부분도 그렇고, 이 부분도 그렇고, 핸들도 그렇고, 윈도우 조정 버튼도 그렇고, 브레이크 관련, 그 다음에 요런 거 핸들 관련, 요게 모듈이 모듈 모듈로 분류가 되면서 거기 컴퓨터가 하나씩 다 들어가 있는 게 메인 씨피유에서 다 조정돼요. 그러면 한 가지 부분에 에러가 생기면은 얘가 자동적으로 메인 컴퓨터에서 어떻게 해라, 운행을 못하게 만들 경우도 있어요. 어, 그런 거 참고하시고, 그래서 잔고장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는 안전을 위해서 그만큼 여러 가지 전선 기능이 다 총합돼서 이런 기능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맞습니다. 그래서 아, 수동차, 예를 들어서 수동 그 소형차 보면 기능이 없어요. 그리고 컴퓨터 기능이 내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 차들은 고장날 일이 없어요. 참 편하죠. 고장날 일이 없어요. 근데 얘네들은 조금만 이상 감지하면, 예를 들어서 타이어 압이 조금 적다 그러면 타이어 압이 경고장 뜨면서 그대로 계속 주행을 하게 되면 나중에 그거에 상응하는 얘가 응답을 해줍니다. 컴퓨터가, 메인 컴퓨터가. 그래서 아, 주행을 어떻게 해라 제한 속도를 걸어버려요. 그래서 속도가 어느 이상 나오지 않는 문제, 이런 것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깜짝 놀라죠. 에, 그런 측면이 있다. 좋은 기능이 많다 보면은 그만큼 고장률도 많다. 예, 수동 경차, 수동 경차 경우는 아무리 고장이 나도 기계식이기 때문에 에러가 나, 뭐 여러분들이 고충 겪을 일이 없죠. 어, 요런 거하고는 차별화가 된다는 거, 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뒷좌석 도움다. C, V, V, 브이아이피석, 메모리 세팅 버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깨끗하죠. 전동 커튼 시트 보시면 고급 승용차 amg 라인, 고급 승용차 S 육십삼 AMG 라인입니다. 여기서 좀 아쉬운 부분이 이 모니터죠. 모니터는 개별적으로 다실 수가 있어요. 비용 많지 않습니다. 삼십만 원, 삼십만 원. 근데 뒷좌석에 애기들 많이 태우시는 분들은 그렇게 가능하시고 조정, 수정 가능하시고요. 뒷좌석 공간 이렇습니다. 제 무릎에서 여기까지 옆으로 볼게요. 거진 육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 armrest 앞에 공조 시스템이 여기 있고요. 브이아이피석에서 그 동승자 시트를 앞으로 쭉 밀어주고 취침 모드로 들어갈 수 있는 상태. 예, 벤츠는 그렇습니다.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도 마찬가지지만 뒤쪽, 뒤쪽에 전동 햇빛 가리개는 지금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뒤쪽에 썬루프, 뒤쪽이 조금 좁습니다. 앞쪽보다. 앞쪽은 거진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앞에서 뒤까지. 이 뒤쪽 썬루프는 음, 거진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별보기는 좋습니다. 트윈 선루프가 되는 거죠. 중간에 이렇게 뒷면에 뒷좌석에 실내 거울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음향, 음향이 아니고 그 공조 시스템, 요게 저기 그 이온 공기 정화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armrest 보실게요. Armrest는 스위치는 이렇게 측면에 다 있기 때문에 중앙 armrest는 이렇게 길게 팔걸이 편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컵홀더 있고, 여기 뒷 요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사물함. 요즘에는 냉장고가 많이 없어졌어요. 옛날 차들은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이럴 때는 칠 시리즈 같은 경우 냉장고가 여기 많이 들어간 차들이 있어요. 이억대 출고 차량들이. 그거는 항상 냉장고가 가동되기 때문에 실제 사용도 빈도는 많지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음료수 하나 넣고 다니면 아주 시원해요.
자, 뒷좌석에서 보는 앞좌석 전경 상태입니다. 육십삼 AMG 완전무사고 차량, 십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자, 뒷좌석은 내려서 뒷좌석 전체 전경 한번 보고요. 자, 암레스트를 지금 올렸어요. 올려서 암레스트가 내려가면 좀 더 멋있게 보이긴 하는데 오 인승 차량으로 amg 차량입니다. 도스, 고스트도 클로징 되고요. S 육십삼. 어, 트렁크 한번 보실게요. 자, 스무스하게 올라가고요. 뭐 역시나 벤츠는 그렇습니다. 십육 년대 더블유 이십이는 이 트렁크 공간이 이래요. 좀 아쉬워요. 너무 빈약합니다. 빈약이 너무 참 이게 트렁크 공간이 참 아쉬워요. 저는 여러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여기 짐 많이 실는 분들은 밑에는 공구함만 있고 예비 스타, 스페어 타이어는 없습니다. 이렇게 공구함만 배치되어 있다. 공간은 이 정도다. 어, 골프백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 있다. 어, 두 개 싣기는 좀 벅차다. 이 정도. 이게 좀 아쉬운 점. 그 다음에 시그널 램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버튼이 있고 요렇고요. 열린 상태에서 뒤쪽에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뭐 깨끗하고 예쁘긴 해요. 신형 현대 감각적으로. 가격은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실 때는 설명란을 누르시고요. 설명란을 누르시면은, 아니, 제목, 제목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펴지고요. 제목, 설명란이 펴지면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가격까지 거기 표기 되니까요. 그렇게 참조하시면 되십니다. 어, 좌측으로 돌아서 좌측 전체 전경 한번 담겠습니다. 자, 요렇고요. 대형차 자세 좋고 휠 멋있고요. 어, 후드 열어서 지금 에어컨이 구동되는데 에어컨을 끌까요? 에어컨을 꺼야 여러분들이 오토 바람량 조정, 이게 연, 연식별로 끄는 방식이 다 틀립니다. 틀리다 보니까 이게 그냥 놔둬야 되겠습니다. 오프 단추를 내가 요 차는 확인을 못해서 그냥 보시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가 여기서 닫는 기능까지 가능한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지금 열리는 거고요. 트렁크 닫겠습니다. 예, 트렁크 여기서 닫혀지고요. 쿵 소리 났죠? 닫히는 소리. 자, 후드 열겠습니다.
지금 에어컨 구동되고요. 그 다음에 냉각팬이 구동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각팬 소리가 더 커요, 엔진 소리보다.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 떨어져서 전체 모습 담을게요. 자, 지금 냉각팬 도는 소리, 냉각팬 도는 소리가 엔진 소리보다 커요. 지금 냉각팬 돌지, 에어컨 돌지, 에어, 그 세 가지 음이 그냥 합쳐져서 지금 녹음되고 있습니다. amg 커버. 자, 십만 킬로미터 주행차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는 없어요. 엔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뭐 나무랄 데는 없습니다. 차 깨끗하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자, 이렇게 하면은 그릴 쪽으로 소리만 나오죠. 예, 라이트 켜져 있고요. 라이트가 약간 파란색을 띈 거, 그 다음에 엘이디 램프 켜지고요. 차체가 예뻐요. 차체가 amg 라인 육십삼 AMG. 자, 가격은 제가 그 설명란에 부기할 테니까 참고하셔서 검토해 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자, 우측면 요게 실제 우리 바닥은 지금 여기 주차들이 많이 되어 있다가 빠진 자리이기 때문에 좀 지저분합니다. 그거는 뭐 차하고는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바닥 지저분한 거는 좀 깨끗한 데 가서 찍지 뭐 이러실 분도 계시겠지만 뭐 참 이래도 탈 저래도 탈 하신 뭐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는 댓글을 잘 안 보고요. 댓글을 보더라도 저한테 이 음해성 댓글은 저한테 보이질 않아요. 그거 여러분들 이해하시고요. 자, 뒤쪽 면 뒤쪽 모습 한번 어, 삼 미터 떨어졌습니다. 삼 미터 떨어져서 오 미터 떨어졌고요. 자, 요렇게 S 육십삼 AMG 포매틱 차량 촬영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요까지 시청해 주신 점 감사드리겠습니다. 요까지 시청한 거 감사드리고요. 어, S 육십삼 AMG 촬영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